5월 오세영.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푸신 초록으로 두 눈 모는데 진한 향기로 숨 막히는데 마약처럼 황홀하게 타오르는 육신을 붙들고 나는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아, 살아있는 것도 죄스러운 푸르디 푸른 이 봄날, 그리움에 지친 장미는 끝내 가시를 품었습니다. 먼 하늘가에 서서 당신은 자꾸만 손짓을 하고.
장미 이해인. 하늘은 고요하고 땅은 향기롭고 마음은 뜨겁다. 6월의 장미가 내게 말을 건네옵니다. 사소한 일로 우울할 적마다 밝아져라 맑아져라 웃음을 재촉하는 장미. 삶의 길에서 가장 가까운 이들이 사랑의 이름으로 무심히 찌르는 가시를 다시 가시로 찌르지 말아야 부드러운 꽃잎을 피워낼 수 있다고. 누구를 한 번씩 용서할 적마다 싱싱한 잎사귀가 돋아난다고. 6월의 넝쿨 장미들이 해 아래 나를 따라오며 자꾸만 말을 건네옵니다. 사랑하는 이여, 이 아름다운 장미의 계절에 내가 눈물 속에 피워낸 기쁨 한 송이 받으시고 내내 행복하십시오.
작은 들꽃. 조병화. 사랑스런 작은 들꽃아, 너나 나나 이 세상에서 소유할 것이 하나도 없단다. 소유한다는 것은 이미 구속이며 욕심의 시작일 뿐. 부자유스러운 부질없는 인간들의 일이란다. 넓은 하늘을 보라. 그곳에 어디 소유라는 게 있느냐. 홀홀 지나가는 바람을 보아라. 그곳에 어디 애착이라는 게 있느냐. 훨훨 떠나는 구름을 보아라. 그곳에 어디 미련이라는 게 있느냐. 다만 서로의 고마운 상봉을 감사하며, 다만 서로의 고마운 존재를 축복하며, 다만 서로의 고마운 인연을 오래오래 끊어지지 않게 기원하며 이 고운 해후를 따뜻이 해갈 뿐, 실로 고마운 것은 이 인간의 타향에서 내가 이렇게 내 곁에 머물며 존재의 신비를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 짧은 세상에서 이만하면 행복이잖니, 사랑스런 작은 들꽃아.
내가 바라는 세상. 이기찬. 이 세상 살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가에 꽃모종을 심는 일이다.
이름 없는 꽃들이 길가에 피어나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꽃을 제 마음대로 이름 지어 부르게 하는 일이다. 아무에게도 이름 불려지지 않은 꽃이 혼자 눈시울 붉히면 발자국 소리를 죽이고 그 꽃에 다가가 시처럼 따뜻한 이름을 그 꽃에 달아주는 일이다. 부리가 하얀 새가 와서 시의 이름을 단 꽃을 물고 하늘을 날아가면 그 새가 가는 쪽의 마을을 오래오래 바라보는 일이다. 그러면 그 마을도 꽃처럼 예쁜 이름을 처음으로 달게 되겠지. 그러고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남아있다면 그것은 이미 꽃이 된 사람의 마음을 시로 읽는 일이다. 마을마다 살구꽃 같은 등불 오르고 식구들이 저녁 상가에 모여 앉아 꽃물 든 손으로 수저를 들 때 식구들의 이마에 환한 꽃빛이 비치는 것을 바라보는 일이다. 어둠이 목화송이처럼 내려와 꽃들이 잎을 포개면 그날 밤 갓 시집온 신부는 꽃처럼 아름다운 첫아이를 가질 것이다. 그러면 나 혼자 베름모를 베고 그 소문을 화신처럼 듣는 일이다.